우리기술투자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사범입니다. 오늘 굉장히 좋은 호재가 나왔기 때문에 우리기술투자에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과연 어떠한 호재가 나왔는지, 이번 호재로 인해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는지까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많은 우리기술투자 주주님들이 이 영상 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영상 마지막엔 여러분들을 위한 선물까지 남겨드렸으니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기투 주주님들이라면 모두 접하셨을 겁니다. 비트코인 파죽지세 11만 6천 달러 선도 사상 첫 돌파, 최고치를 경신했다. 지금 비트코인에 대해서 최고치를 경신했다. 너무나도 좋은 호재입니다. 혹시나 이 내용 왜 호재인지 모르실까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결국에 우기투 우리기술투자에서 최대 지지분 두나무죠. 업비트, 다들 한 번씩 들어보셨을 겁니다. 업비트와 두나무, 결국에는 왜 호재이냐? 우리기술투자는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 업비트를 운영하는 두나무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가상화폐 관련주로 분류되었기 때문에 오늘 우리기술투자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비트코인으로 힌트를 얻을 수 있는 부분 무엇입니까? 비트코인은 24시간 움직입니다. 이 24시간에 대해서 비트코인이 하락이 나오게 되면 우기투의 하락 또한 이어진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오늘 상승했던 이유는 업비트, 두나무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기술투자가 수수료, 결국에는 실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주가가 올라가 준 겁니다. 그러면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찍어준 뒤에 하락이 나온다라는 건 우리기술투자의 하락으로 이어진다. 여러분들 너무나도 간단한 겁니다. 결국에 오늘 재료, 비트코인의 최고치를 찍어줌으로써 엄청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이 상승은 결국에 비트코인이 하락이 된다면 우기투의 하락이 이어진다. 그러면 우리가 확실한 타점을 잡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다음 주까지도 충분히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재료이지만 우리가 주말간에도 비트코인의 가치가 상승하는지 하락하는지 살펴보면 수익으로 가져갈 수 있고, 우리가 우리기술투자에 기본적인 차트 분석, 기술적인 분석만 해봐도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 그리고 다시 한번 상승이 나오면서 엘리엇 오파동, 이 오파동 상승이 현재 진행형이라는 겁니다. 이 현재 진행형으로 상승이 끝난 뒤에 그 다음 주가는 어떻게 됩니까? 하락과 상승, 그리고 다시 한번 더 큰 하락이 나오면서 3파 조정이 나온다는 겁니다. 우리는 지금 매도의 기회가 두 번 남아있고 매수의 기회가 두 번 남아있습니다. 단기적인 고점, 이번에 비트코인 하락이 나오기 전에 무조건 매도 진행해야 됩니다. 그 뒤에는 다시 한번 싸게 진입하고 그 뒤에 다시 한번 비싸게 매도하고 다시 한번 싸게 매수해주면서 우리가 예수금 추가 없이도 수익을 가장 극대화할 수 있는 조정 구간까지 이용을 하면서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고 싸게 매수해서 비싸게 매도하면서 예수금 추가 없이 비중 확실하게 늘리고 수익 또한 확실하게 극대화할 수 있는 대응을 해야만 앞으로 추가적인 상승에 대해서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때도 우리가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딱 두 가지, 우리 기술 투자에 대해서 방향성을 정할 때 두 가지만 살펴보면 됩니다. 첫 번째, 비트코인. 비트코인의 가치가 하락하는지 상승해주는지 이 한 가지를 먼저 우리가 우선적으로 살펴보면 우리 기술 투자의 주가 방향성을 알 수가 있다. 그리고 두 번째, 차트적인 기술적인 분석을 봤을 때 지금 단기적인 고점이 나올 때가 됐고 그 뒤에는 상승이 아닌 하락과 상승, 하락으로 이어지면서 3파 조정이 나온다. 그러면 우리가 차트와 비트코인의 값어치만 살펴본다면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는데, 우리 기술 투자 주주님들 가정으로 인해 본업으로 인해 너무나도 바쁘시기 때문에 사실상 실시간으로 비트코인에 대한 가치 알 수 없을 거고 기술적으로 차트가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매일같이 살펴봐야 되는데 너무나도 어려우실 겁니다. 바쁘시기 때문에. 하지만 저는 이 주식 본업이기 때문에 제가 비트코인 창 띄워놓고 차트 분석을 한다고 해도 아무 영향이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비트코인이 떨어지는지 차트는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매일같이 12시간 이상 이 모니터만 쳐다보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정보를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주식에서 가장 중요한 이 타점을 빠르게 제공드릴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저와 대응 시작해서 확실한 타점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상단에 잠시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108-8706 상단의 번호로 기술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많은 우리기술투자 주주님들과 함께하는 소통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 전달해 드릴 겁니다. 링크 타고 소통방 들어오셔서 저와 같이 그리고 많은 우기투 주주님들과 같이 대응을 통해 수익을 극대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소통방 입장이 어려우신 분들 기술이라는 문자 뒤에 문자라고 두 글자 추가적으로 남겨주시면 소통방에서 드리는 대응 모두를 여러분들에게 문자로도 제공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 문자까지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비트코인, 결국에 비트코인 때문에 오늘 주가가 상승을 해주었고 비트코인이 하락이 시작되면 주가 또한 하락이 시작될 수 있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차트의 분석 우리가 살펴봤을 때 지금 오파동 상승이 현재 나오고 있고 그 뒤에는 ABC 조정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에 대한 매도에 대한 타점을 완벽하게 잡아야만 수익으로 전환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타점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시면서 손실을 보는 경우도 있고 수익을 크게 못 가져가는 경우 대부분입니다. 그 이유는 애매한 자리에서 매수하고 애매한 자리에서 매도를 진행하기 때문에 남들처럼 큰 수익을 못 가져가고 되려 손실을 보는 경우도 생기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확하게 우리기술투자가 현재 왜 오르는지 이 이유들, 그리고 기술적인 분석을 봤을 때 차트가 어떤 식으로 진행되는지 방향성에 대한 예측만 할 수가 있다면 더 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만큼 이에 대한 내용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완벽하게 준비를 해둔 만큼 010-2108-8706으로 여러분들 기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비트코인의 상승과 하락 그리고 우리기술투자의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에게 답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편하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편하게 저와 같이 우리기술투자 대응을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정말로 여러분들이 돈을 많이 버실 수 있는 주식 투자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해주실 건 구독과 좋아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정보를 나눠드리는 만큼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남겨둔 이 선물이 무엇이냐? 지금 시장에서 원전과 AI 산업에 대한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원전의 경우 SMR 원전, AI의 경우 데이터 센터.
결론적으로 지속적으로 AI 산업을 활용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센터 증설이 필요하고 이 데이터 센터에 수많은 전력이 필요한데 해당 부분을 SMR 원전이 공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실상 이 SMR 원전과 데이터 센터 또한 선발주자이기 때문에 우리가 수익을 크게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은 사실상 낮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선발주자를 잡는 게 아니라 SMR 원전과 데이터 센터에 공통적으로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기술을 가진 후발주자 테마주, 아직 시장에서 주목을 받지 못한 종목을 가져가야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 선물 준비했으니 꼭 이 선물 받아가셔서 수익 극대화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선물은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찐 구독자분들에게 드리는 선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2050년까지 원전 발전 용량 4배 확대에 대한 행정명령에 서명을 했다라는 사실 여러분들 모두가 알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주목해야 될 점은 왜 원전 발전 용량을 4배로 확대했을까? 현재 전 세계에 붐을 일으킨 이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해 데이터 센터가 증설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전력 공급이 굉장히 많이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데이터 센터를 사용하기 위한 이 SMR 원전과 결국에 AI 산업을 사용하기 위한 이 데이터 센터 열이 굉장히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가는 이 필수 기술 열처리 냉각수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지금 국내적으로 세계적으로 AI 산업에 대해 미리 준비하고 있는 만큼 우리 또한 이번 종목 확실하게 잡아야 됩니다. AI 시대 데이터 센터의 미래 전력에 달렸다. 세미나 허브 데이터 센터 구축 전략 세미나, 석류 고밀도 전력과 냉각 혁신, 분산 인프라 필요성을 한 목소리로 내었다. G2파워 대기업과 컨소시엄으로 AI 데이터 센터 서버 액침 냉각 사업 진출, LG전자 외부 데이터 센터 액체 냉각 솔루션 첫 공급, 삼성물산 미국 액침 냉각 전문 기업 GIC와 전략적 파트너십 체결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또한 이 액침 냉각, 액체 냉각, 결국에 열 처리를 위한 냉각수 테마에 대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냉각 관련 기술 기여도 두산에너빌리티, 한전기술, BHI, 우리기술, 우진기업보다 훨씬 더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이 회사. 그리고 여러분들 냉각 시스템 현재 너무나도 중요한 이유, 원전과 AI에 공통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원전 안전의 핵심 냉각 시스템, 후쿠시마 이후 냉각 기술 재조명되고 있고 현재 SMR 차세대 원자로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이 냉각 관련 기술 여러분들에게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총 3,200억의 회사입니다. 유통비율 40%의 품절주. 여러분들 품절주가 무엇입니까? 유통비율이 적은 종목을 품절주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이 품절주의 특징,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엄청나게 높이 올라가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왜냐? 유통비율이 적기 때문에 적은 매수세로도 빠르게 올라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섹터, 국내 냉각 테마 대장주입니다. 기술력을 가장 많이 갖춘 대장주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예상 수익률 1000%에서 2000% 스윙 대응으로 여러분들에게 대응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차트를 보시면 지금 박스권에 갇혀있던 이 상황에서 거래량을 동반해서 매물대 상단을 돌파해 주었고, 그 뒤에 상승과 하락, 다시 한번 상승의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의 경우 우리가 쌍바닥까지 확인했던 확실한 지지라인까지 확인이 되었던 종목인 만큼 여러분들 미리 선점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두산에너빌리티, 우리기술, 한전기술, 많은 종목들, 원전주들에 대해서 선점을 하지 못해 배 아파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아직 주목을 안 받은 이 종목, 여러분들 아직 선점의 기회가 있는 만큼 꼭 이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 종목 받아가시는 방법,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띄워드렸습니다. 010-2108-8706으로 여러분들 냉각이라고 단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확실한 선물 제공드릴 테니 여러분들 문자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